안녕하세요, 로론입니다. 여러분들에게 롱빈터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번 롱빈터 소식은 두 가지의 소규모 업데이트를 함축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도 있으니 끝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라면서 영상이 괜찮으시면 좋아요나 구독하기 한 번씩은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업데이트 소식 보러 가시죠. 자, 5월 3일날 업데이트 됐던 소규모 업데이트 내용입니다. 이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새 리눅스 버전이 나왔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. 새로운 리눅스 버전에서 서버 소유자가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지켜보기로 한다고 합니다. 서버를 여시는 분들에 대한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리눅스 버전이 업데이트 됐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번 5월 5일 목요일날 업데이트된 내용입니다. 굉장히 내용이 길지요. 여기서 차근차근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업데이트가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라며 생색을 내고 있는 닐슨 개발자입니다. 자, 저희들은 이 업데이트 내용에서 주목할 점들이 조금씩 있습니다. 이 업데이트는 버그 리포트가 좀 더 많습니다. 총을 조준하고 있는 동안 소유자를 쏘는 포탑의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. 근접 공격에 대해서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. 작업대 메뉴에 팀과 쉐어하우스라는 버튼을 추가했다고 하고요. 관리자 로그에 이벤트가 오버플로우되는 대신에 줄 바꿈으로 수행되도록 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시스템에서 실행되지 않는 불일치로 인하여 발생하는 충돌을 수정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새 리눅스에서 EAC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EAC는 정확히 무엇인지 아직 확인하지 못해서 좀 더 알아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업적을 다시 활성화했다고 합니다. 아, 저번에 업적이 비활성화됐었죠. 자, 그리고 고정 에너지 음료를 악용하는 사례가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벤더 창이 두 번 열리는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. 서버는 이제 서버 브라우저에서 지역별로 정렬이 된다고 합니다. 이것은 제가 인게임 영상을 같이 참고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 영상에 보시면 서버를 여셨을 때 공식 서버냐 공식 서버가 아니냐라는 식으로 나뉘는 것이 생겼고 그 구분짓는 카테고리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서버 지역별로 설정해서 서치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이 되었고요. 여기에서 이제 서버에 태그를 추가할 수 있는 기능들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까지 제가 확인한 걸로는 서버에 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은 확인되진 않았지만 태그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신의 친구들이나 자신이 초대하고 싶은 사람들이 자신의 서버를 빠르게 서치할 수 있도록 검색할 수 있는 기능 등이 추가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이제 사용자 지정 태그를 만든 경우 태그로 서버를 검색할 수 있고 더 빨리 찾으려면 서버에 태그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한 서버 설명서를 확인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연구를 해보고 영상을 한번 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방수포 가격을 5마크에서 40마크로 변경하고 일반에서 희귀 단계로 올렸다고 합니다. 그리고 화분 상자 가격을 30% 인하했다고 합니다. 집 업그레이드 메뉴에서 전기 엔진을 업그레이드한 집 옆에 엔진 모델을 추가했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업그레이드가 얼마나 진척되었는지 외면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 거네요. 자, 그리고 지금까지 알려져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. 현재 서버 브라우저에서 핑을 확인할 수 없습니다. 정확하게 얘기하면 핑을 사용할 수 없다고 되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서버에 어느 정도 핑이 유지가 되고 있느냐를 확인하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속 버튼에서 가끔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서 다른 서버로 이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아니, 이게 뭔 소리죠?
이 뭔 개소리야!
나는 전에 들어갔던 서버를 들어가려고 눌렀는데 전혀 새로운 서버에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그리고 충격적인 내용입니다. 게임을 실행하는 동안 동일한 컴퓨터에서 실행되는 서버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소리가 무엇이냐? 제가 컴퓨터 하나를 통해서 서버를 열었을 경우에 다른 컴퓨터에서는 그 서버에 접속할 수 있지만 자신이 서버를 열어놓은 컴퓨터에서는 같이 롱빈터를 실행해서 자신의 서버를 서치해서 접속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한마디로 내가 서버 열어놓고 내가 들어가지 못하는 주인 없는 서버를 열 수 있다라는 상황입니다. 서버 업데이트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곤 있지만 자잘한 버그들이 생기고 있어 아직까지는 사설 서버를 여는 것이 불안정하다라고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현재 열려있는 사설 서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컴퓨터로 해서 열어서 사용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서버를 여신 분은 게임에 접속하지 않고 서버만 열어두시는 상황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지속적으로 업데이트가 돼서 서버를 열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 제가 그것에 대해서 업데이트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서버를 다시 열고 싶은 사람은 저도 여러분도 모두 동일한 마음일 것 같으니 지속적으로 제 채널에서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서버를 열 수 있게 최신화는 시켜 주었지만 버그로 인해서 자신이 서버에 접속하지 못하는 충격적인 버그가 있는데요. 이것은 빠르게 수정되기를 바라면서 이 버그가 수정되었을 때 새로운 버전의 서버를 여는 방법을 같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서버를 여는 방법을 알아는 놓았지만 제가 접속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여러분들한테 변경될 부분이 있어 보여서 전파드리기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 영상을 만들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 다음 영상에서 제대로 된 업데이트가 되어서 다시 즐길 수 있을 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다음에 봐요. 안녕.